안녕하세요, 에반이에요. 오늘은 샤이니스타 V 다섯 팩에서 한 팩을 까볼 거예요. 제가 아까 전에부터 찍었는데 좋은 카드가 안 나와갖고 계속 찍는 거랍니다. 자, 시작합니다.
오늘은 어떤 팩이 나올까요?
행운의 카드! 아, 타!
행운의 팩이 나와서 영상을 올리면 좋겠어요. 그지?
맞습니다. 과연 흑자몽, 흑자몽이 나올 것인가, 아니면 다른 카드는 V가 나올 것인가?
마리가 나올 것인가? 브이스타가, 브이맥스가 <laughs> 나올 것인가?
V, 브이맥스가 나오면 망하는 겁니다. 백소 모카, 뉴, 님먹이, 가라르 지구제그리, 호러 에너지, 레비풋, 가득 찬 양동이, 픽시, 카푸꼬꼬. 이것은 설마, 아니, 이것은
어? 우와! 미자몽!
흑자몽!
우와! 우와! 그런데 우리 흑자몽이 하나 더 있어요. 두 번째 흑자몽이에요.
예. 예.
우와.
엄청 좋은 게 나왔네요.
보여주세요. 헉, 우와.
우, 빛이 반짝이는 흑자몽.
저번에는 자몽이가 흑자몽을 뽑았는데 이번에는 에반이 흑자몽을 뽑았어요.
<laughs>
엄청 예쁘네요. 에반 금손이네요.
구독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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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축하합니다.
안녕.